설날 당일인데도 XRP 차트 보느라 눈 못 붙이고 계신 분들, 지금 이 영상 켜신 거 자체가 이미 명절 분위기랑은 거리가 좀 멀죠. 다들 떡국은 드셨는지 모르겠고 가족들은 웃고 있는데 우리는 차트 보면서 이게 웃을 일이냐 이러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명절에도 엑스알피는 쉬지 않고 움직이고 우리는 그걸 또 안 볼 수 없는 안타까운 사람들이니까요. 오늘은 설날 당일 이월 십칠일 XRP 흐름을 베다점성술 기준으로 아주 차분하게, 대신 최대한 현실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이월 십칠일 엑스알피는 상승 우위 아닙니다. 명확하게 단기 하방 우위입니다. 다만 그냥 무너지는 날이 아니라 여기가 진짜 바닥이 맞는지 시장이 한 번 더 확인하는 날 내 가깝습니다. 오늘 시장 전체 기운부터 보면 달의 위치가 투자 심리를 상당히 불안하게 만드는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날은 희망회로가 잘 안 돌아가고 조금만 밀려도 막 끝났다라는 감정이 쉽게 나옵니다. 여기에 화성의 공격적인 에너지가 겹치면서 급락도 나오고 의미 없어 보이는 급반등도 같이 나올 수 있는 날입니다. 문제는 그 반등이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힘은 아니라는 겁니다. 토성은 여전히 가격 위쪽을 강하게 누르고 있습니다. 위로 가고 싶어도 머리 위에 뚜껑이 덮여있는 느낌이라 반등이 나와도 계속 막히고 사람들 멘탈만 더 흔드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칠일 하루 전체 흐름을 정리하면 떨어질 수 있는 만큼은 한 번 더 떨어지고 그 다음에 멈추긴 하지만 상승으로 이어질 정도의 에너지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가장 정확합니다. 시간대별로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정부터 새벽 초반까지는 변동성이 크지 않습니다. 이 시간대는 방향을 잡는 구간이라 괜히 여기서 포지션 잡았다가 아침에 흔들려서 털릴 확률이 높습니다. 새벽 네 시부터 여덟 시 사이. 이 구간은 오늘 하루 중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시간대입니다. 하방 압력이 강해지고 새 저점을 슬쩍 건드리거나 공포성 매도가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때 나오는 하락은 체감보다 심리 타격이 큽니다.
아, 이거 또 깨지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딱 드는 타이밍입니다. 아침 여덟 시부터 정오까지는 하락이 일단 멈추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가격이 회복돼서라기보다는 팔 사람은 어느 정도 다 판 상태라서 숨 고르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오에서 오후 네 시 사이에는 반등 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차트가 예쁘게 보일 수도 있고, 어, 살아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반등은 잡아서 끝까지 들고 가는 반등이 아닙니다. 위에서는 다시 눌릴 확률이 높습니다. 오후 네 시 이후부터 저녁 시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리는 구간입니다. 휩소가 나오기 쉬워서 방향을 잘못 잡으면 괜히 손절만 반복하게 될 수 있습니다. 밤으로 갈수록 시장 에너지는 빠지고 횡보하거나 약한 반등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십칠 일 하루 안에 와 드디어 추세 전환이다, 이런 그림이 나오기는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오늘은 롱을 새로 모으는 날이 아닙니다. 숏 관점이 여전히 유리하고 반등은 탈출 기회 또는 숏 재진입 관점으로 보는 게 더 안전합니다. 중요한 건 오늘 하루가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게 결정되는 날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진짜 방향은 십팔 일, 십구 일 쪽에서 윤곽이 더 뚜렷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꼭 한번 짚고 갈게요. 이 분석은 베다점성술 기반의 시장 흐름 해석이고 실제 가격과 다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변동성 큰 구간에서는 레버리지 사용 시 손실이 순식간에 커질 수 있으니까 본인 자금 관리 기준을 최우선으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설날이라고 시장이 우리 사정 봐주지는 않습니다. 떡국 먹었다고 엑스알피가 오르지도 않고 세뱃돈 받았다고 갑자기 불장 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도 이렇게 명절에도 차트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결국 끝까지 시장에 남아있을 확률도 높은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욕심 부리지 말고 살아남는 쪽으로, 멘탈 지키는 쪽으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설날에도 차트 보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분석에서 또 차분하게 이어서 이야기해 볼게요.